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폴란드는 한국산 무기만 평생 사요. 이. 전 세계가 감탄하게 만드는 진실. 삼. 필리핀의 치명적인 실수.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폴란드는 과거부터 프랑스, 독일, 심지어 러시아의 많은 배신과 고통을 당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와 비슷한 역사를 가지고 있고 고대사 속에서는 한민족이 동해한 형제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좋은 파트너로 성장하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꼭 배신을 남긴 나라들에게 본때를 보여줄 수 있는 나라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육 일 대한민국의 케이 투 흑표 십 대와 케이 나인 자주포 이십사 대가 출고식 이후 고작 오십 일 만에 폴란드에 도착했습니다. 당시 폴란드 대통령 안제이 두다가 직접 버선발로 마중 나온 사건은 이미 상당히 유명해졌습니다. 그도 그럴 게 한국 무기체계가 도착한 그디니아 해군기지는 발트해에 면한 군항으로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에서 차로만 네 시간이 걸리는 먼 거리입니다. 심지어 그디니아 해군기지에는 이미 한국 무기체계의 도착을 환영하기 위해 국방장관 같은 고위급 인사가 대거 참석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자리에 대통령까지 직접 참석했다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는 폴란드가 자국 안보를 지키기 위해 한국 무기체계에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한국산 무기를 맞는 폴란드 정치권의 행동은 과하다 싶을 만큼 격렬한데요. 국제관계에서 국가 고위급 인사의 움직임은 그 즉시 외교적 메시지로 해석되기 때문에 일정한 상한선이 그어져 있기 마련입니다. 더군다나 배치식도 아니고 입고식에 대통령과 국방장관이 모두 참석하는 일은 외교적으로 보면 지나치다 싶을 정도인데요. 그런데 사실 폴란드의 이런 행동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폴란드는 대한민국을 단순히 질 좋은 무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빨리 생산할 수 있는 국가라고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한국과 함께 백년대계의 큰 그림을 그리고자 엄청난 물밑 작업을 준비 중이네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폴란드가 구상 중인 역대급 계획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폴란드의 현지 매체를 통해 대한민국의 케이 투 흑표가 제십육 기계화 사단에 배치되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제십육 기계화 사단에서 케이 투를 인도받자마자 민간 행사에 동원한 장면이 포착된 건데요. 이를 통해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한국 무기체계에 대한 폴란드의 여론이 얼마 전 국내 언론이 우려했던 것과 달리 굉장히 호의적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십조 원에 육박하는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한국 무기체계 도입을 결정했을 때 폴란드 내부에서 긍정적인 반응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또 다른 일각에서는 아무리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해도 미국이나 독일의 무기체계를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었는데요. 부정 여론의 입장에서는 당장 불구대천의 원수민 러시아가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데 잘 알지도 못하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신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또 자국 방위산업이 붕괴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게 폴란드가 한국의 도입 계약을 체결한 건 케이 투 흑표 전차는 무려 구백팔십 대, 케이 나인 자주포는 육백사십팔 대에 달합니다. 여기에 케이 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 이백팔십팔 대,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대까지 포함하면 자국 무기의 양적 무위를 한국 무기체계로 대체하겠다는 의미인데요. 게다가 이 막대한 물량이 인도된 후 이에 따른 추가적인 탄약 및 부품 보급, 후속 지원까지 생각한다면 못해도 십여 년간은 한국 무기체계가 끊임없이 폴란드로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이쯤 되면 자국의 방위산업을 염려하는 주장도 충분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오죽하면 너무 막대한 물량과 금액이다 보니 국내에서도 한국 폴란드 방산 계약이 중간에 무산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초도 물량이 현지에 배치된 뒤 이런 우려 섞인 목소리는 없어졌는데요. 심지어 케이 투가 동원된 행사에 폴란드 어린아이도 함께 참여할 만큼 한국산 무기는 폴란드 내에서 신뢰도 높고 친근감 있는 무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히려 현지 분위기는 한국 무기체계가 자국 방어에 한 축을 담당하게 된 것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이를 방증하듯이 현재 폴란드에 배치된 케이 투 초도 물량은 제십육 기계화 사단에 투입됐는데 이곳은 칼리닌그라드 접경 지역의 최전방 사단입니다. 사단 사령부가 있는 올슈틴에서 국경까지의 거리는 고작 칠십 킬로미터에 불과한데요. 즉, 러시아를 막는 최전방에 한국산 무기체계가 도배됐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외산이고 국산이고를 떠나서 폴란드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에 대한민국의 케이 투 흑표가 선발 투수로 나선 것입니다. 이러니 폴란드 내부 여론이 도저히 부정적일 수 없는 것인데요. 폴란드 무기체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소련제 무기들은 이미 국민적 지지를 잃어 우크라이나로 죄다 지원해버렸고, 말로는 세계 최강이라고 떠들던 독일의 레오파르트 이는 도대체 언제 초도 물량을 인도할 수 있는지 예상조차 하기 어려운 지경입니다. 그나마 미국이 자신들은 가능하다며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를 들고 나왔지만 이마저도 일 년은 지나야 초도 물량 인도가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미 최초 계약일로부터 불과 오 개월도 안 되는 짧은 시간에 실제 물량을 인도해버리니 폴란드 내부에서는 두 팔 벌려 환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폴란드 안제이 두다 대통령이 직접 나와 케이 투, 케이 나인 초도 물량 입고식에 참석했을 정도인데요. 심지어 그는 연설을 통해 우리는 평화를 원합니다. 이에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라며 이를 위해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처럼 한 나라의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직설적인 찬사를 쏟아냈다는 것만으로도 한국산 무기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전 세계에 홍보해준 것입니다. 실제로 국내 언론뿐만 아니라 유럽의 각종 군사 매체와 유력 외신들 또한 폴란드의 한국산 무기의 초도 물량 인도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의 군사 관계자와 전문가들의 시선이 다시 한번 한국 무기 체계로 쏠렸는데요. 그런데 이는 폴란드의 다분히 의도적이고 정치적인 행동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 과거부터 한국 무기 체계가 도입국 내부의 부정적인 여론을 호의적으로 바꾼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당장 인도만 봐도 처음 한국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 백 대를 도입하겠다는 발표가 나왔을 때 자국 내 여론은 꽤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과면 한국 무기체계가 믿을만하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한국이 애초 계획보다 빠르게 케이 나인을 인도하기 시작하자 인도의 여론과 언론은 정신을 못 차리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에 인도-파키스탄 국경 분쟁, 인도-중국 국경 분쟁에서 케이 나인의 압도적인 성능이 증명되자 아예 한국 무기사랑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오죽하면 케이 나인 이백 대를 추가 주문하기로 했을 정도인데요. 이런 전례가 있는 만큼 폴란드 정부도 한국 무기 도입 반대론자들에게 뭔가를 보여줘야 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까지 직접 나서면서 한국 무기 체계를 극찬한 데는 폴란드의 큰 그림이 깔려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따른 근거도 충분한데요. 먼저 폴란드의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사업 참여입니다. 그동안 폴란드가 케이에프 이십일에 관심을 두고 있다는 건 공공연한 비밀이었습니다. 지난 구월 오일 폴란드에서 열린 엠스포 국제방산전시회에서도 폴란드 대통령이 직접 카이 홍보관을 찾으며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관심을 숨기지 않았는데요. 또 카이에서도 폴란드 현지의 국제항공학교, 에프에이 오십 부품공장 등을 설립하며 기술 협력 가능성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현재 사 점 오 세대기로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 블럭 일은 인도네시아라는 잘못된 파트너를 만나는 바람에 여기저기 잡음이 들리고 있지만 블럭 이, 블럭 삼에서는 충분히 다른 국가와 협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방증하듯 한국에서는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 블럭 일과 블럭 이, 블럭 삼을 다른 기체로 보고 있습니다. 즉, 최악의 경우 인니를 버리고 새로운 파트너를 찾을 여지를 둔 셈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폴란드 최대 방산업체인 피지제트의 회장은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으면 매우 기쁠 것이라고 발언했습니다. 피지제트는 한국의 에드와 마찬가지로 폴란드 정부가 설립한 지주회사인데요.
애초에 폴란드 내방위 산업체를 통합하기 위해 만들어진 만큼 계열사만 서른한 개가 넘습니다. 이번 한국 폴란드 방산 계약도 폴란드 내에서는 피지제트를 통해 진행될 정도로 자국 내에서의 영향력은 상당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업의 회장이 직접 케이에프 이십일 참여를 요청했다는 건 곧 폴란드 정부에서 직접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참여 의사를 밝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만약 폴란드가 케이에프 이십일 블럭 이 개발부터 사업에 참여한다면 최소 십 년 이상은 한국과 폴란드 간 긴밀한 군사 협력 관계를 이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입장에서도 든든한 유럽 거점이 생기는 건데요. 그런데 폴란드의 계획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폴란드도 장기적으로는 한국 무기 체계의 유럽 총판 자리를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물론이고 케이 투, 케이 나인의 도입이 확정되면서 한국 방산 업체들은 폴란드 내 현지 생산과 기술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건 폴란드라고 특별 취급해준 게 아니라 한국 무기체계 특유의 세일즈 포인트인데요. 한국 무기체계는 구매국을 통해 현지 생산 공장을 건설해 빠른 생산과 도입국 최적화 개량이라는 것을 가장 큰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의 경우 얘기가 조금 달라지는데요. 폴란드는 마시마, 동유럽과 서유럽을 잇는 관문이자 물류허브입니다. 더군다나 최근 체코, 노르웨이, 슬로바키아 등 다양한 유럽 국가들이 한국 무기 체계에 관심을 갖는 상황에서 군사 협력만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폴란드를 한국의 생산기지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폴란드 현지 생산 공장에서 폴란드용 장비만 생산하는 게 아니라 유럽 각국의 부품과 소모품 등을 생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유럽이 한국 무기체계를 도입할 때 가장 망설이는 부분인 부품과 탄약 등 소모품 수급 문제를 상당 부분 해결할 수 있는 최상의 대안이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의 유럽 생산기지는 한국보다 폴란드가 더 절실히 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폴란드 재무부 장관에 따르면 그는 외신과의 인터뷰를 통해 한국의 무기체계는 유럽 시장에서 많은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라며 폴란드가 유럽 시장에서 교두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는 사실상 이미 폴란드가 한국을 미래의 파트너로 여기고 더욱 긴밀한 관계를 요구하고 있다는 의미로밖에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폴란드는 한국을 통해 자국의 안보를 지키고 방위산업을 육성하며 한국은 폴란드의 넓은 물류망을 통해 유럽 진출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관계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더욱 빛을 발할 텐데요. 전후 우크라이나에는 재건 및 복구 사업으로 경제, 사회 전반에 걸친 엄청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수요는 대부분 우크라이나를 직접적으로 지원한 나라들에 돌아갈 텐데요. 이를 냉철하게 봤을 때 막대한 사업의 기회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우크라이나의 우회 지원을 선택한 만큼 재건 사업에 참여할 기회가 적을 것입니다. 하지만 폴란드는 다릅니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에 가장 많은 장비를 지원한 나라로서 우크라이나 재건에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은 폴란드를 통해 우크라이나의 전후 재건에 폴란드와 함께 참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즉, 한국은 기술력을 제공하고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와의 외교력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에게 유럽은 인도, 아프리카보다 더한 불모지였습니다. 서유럽은 이유와 나토를 중심으로 자급자족하는 사회였고 동구권은 러시아의 영향력이 너무 강했는데요. 이로 인해 일종의 부외자인 대한민국은 유럽 시장에 진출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라는 우회로가 생기면서 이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결정적으로 폴란드라는 파트너가 생겨 유럽 시장에서 대한민국을 보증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폴란드 방산 계약은 언론에 드러난 표면적인 것보다 더 큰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폴란드라는 방위협력 국가를 내세워 미래 유럽 시장을 주도하는 시험대에 오르게 됐습니다. 최근 필리핀에서 에프에이 오십의 가동률 관련 문제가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전후를 유지하고 있다던 에프에이 오십의 가동률이 실제로는 이십오 퍼센트 미만이라는 외신의 폭로가 이어지며 많은 이들이 충격에 빠졌는데요. 숨겨진 속사정이 밝혀지며 전 세계가 또 한 번 발칵 뒤집혔다고 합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 말레이시아 정부 대표단이 한국 공장을 방문할 예정임이 밝혀지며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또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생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한국 공장의 신기술이 공개되며 곳곳에서 기립박수가 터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구월 이십삼일 필리핀의 군사 전문 매체 맥스 디펜스에서 필리핀에서 보유 중인 에프에이 오십 십이 기 중 삼 기만 운용 가능하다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하며 에프에이 오십의 가동률에 대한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필리핀 언론과 이탈리아 언론이 해당 기사를 확산시키며 그 논란이 일파만파 커졌는데요. 이탈리아는 엠 삼백사십육을 만드는 국가로 에프에이 오십 이슈화에 적극적입니다. 이탈리아의 저널리스트 스테파노 디루소는 지난 구월 삼십일 해당 내용에 관한 후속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예비 부품 공급망의 지연으로 인해 현재 십이 대의 항공기 중 삼 대만이 운영될 수 있다며 그 상세한 내용을 전했는데요.
제대로 된 사실 확인 없이 필리핀 측의 일방적인 주장만을 전하고 있어 한국으로서는 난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필리핀 공군을 통해 일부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 제트기가 현재 작동하지 않고 있으며 예정된 필수 유지 보수를 받고 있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문제가 발생한 항공기의 정확한 숫자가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공급망의 지연이 있음을 확인했다고 전했는데요. 한국산 항공기의 모든 사용자에게 영향을 미치는 예비 부품 공급망의 지연으로 인해 십이 대의 항공기 중 삼 대만 운영될 수 있다는 보고서가 나온 후에 확인된 사실이라며 그 문제의 원인을 한국 탓으로 돌렸습니다. 또한 그는 공급망의 지연은 현재 인도네시아, 이라크, 태국 및 콜롬비아를 포함하는 항공기의 다른 사용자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이것이 몇 주 전에 폴란드에서 주문한 에프에이 오십의 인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 수 없다고 그 논란을 더욱 키웠습니다. 최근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가동률 이슈가 심각해지자 필리핀 공군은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오 기가 비행하는 사진을 올리며 진화에 나섰는데요. 이를 본 맥스 디펜스가 오 기는 사십 퍼센트의 가동률밖에 안 된다며 또다시 공격하고 나서면서 가동률 문제가 재점화됐습니다. 공군 대변인인 카스티오 대령은 일부 에프에이 오십 항공기가 현재 비운항 상태인 것은 사실이나 대부분이 예방 차원에서 행해지는 의무적인 예방 점검을 받고 있다며 지속적인 정기 점검일 뿐 곧 복귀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대변인은 일부는 해외에서 들어오는 예비 부품을 기다리고 있다며 이러한 부품은 비행 운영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특정 시간 사용 후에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대변인은 최근 글로벌 사건으로 인해 공급망이 느려졌다며 변명의 말을 전했는데요. 이러한 필리핀 측의 주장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글로벌 공급망 문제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운용 중인 에프에이 오십은 여전히 구십 퍼센트대 전후의 가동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역시나 자세한 내막을 살펴보니 필리핀 측에서 정비 미숙으로 정비 부품 조달을 늦게 받아 벌어진 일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필리핀 정부의 늦은 의사결정과 예비 부품의 추가 주문에 관한 예산 집행의 차질 등 복합적인 문제가 얽혀 이번 가동력 저하 사태를 가져왔던 것이죠. 이번 이슈는 상대국의 잘못에 의한 해프닝으로 잘 넘어가긴 했으나 앞으로도 상대국의 문제로 인한 비슷한 문제가 얼마든지 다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 카이에서도 적절한 대비책을 세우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해외에 판매된 에프에이 오십의 운용 실태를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정비 및 부품 수급에 대한 선제 대응이 가능하도록 컨설팅을 지원한다면 이와 같은 사태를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케이 나인 자주포의 판매사인 한화의 경우 매년 케이 나인 자주포를 구매한 클라이언트를 모아 세미나를 통해 정보 교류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러한 방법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논란 중에 에프에이 오십의 말레이시아 수출이 임박했으며 십일월 중 한국 공장 실사에 나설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전 세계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근 말레이시아의 군사 전문 매체인 디펜스 시큐리티 아시아는 말레이시아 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정부 대표단이 오는 십일월 한국을 찾아 에프에이 오십의 제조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 공장을 방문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말레이시아 경전투기 사업에 대한 전투기 선정이 마지막 평가 단계에 들어간 가운데 말레이시아 정부가 평가 기종 중 유일하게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실사평가를 시행하기로 결정한 것인데요. 또한 매체는 말레이시아 정부가 카이 이외의 경쟁업체 생산시설에 대해서는 실사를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덧붙이며 그만큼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큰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 다른 현지 언론은 지난 디엑스 코리아 이천이십이에서 미국이 에프에이 오십의 이사 레이더와 암람 통합을 승인했다는 내용을 보도했는데 그로 인해 말레이시아 정부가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할 가능성은 더욱 커졌습니다. 지난 폴란드와의 계약 역시 미국 측의 승인으로 인해 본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폴란드 측에서 개발비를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말레이시아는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을 구매하기 위해 기다린 결과 별도의 개발비 지출 없이 가능한 예산 범위 내에서 최신형 에프에이 오십을 구매할 수 있는 행운을 얻게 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정부는 카이와 가격 협상에 합의한 뒤 오는 십일월 중순 무렵 한국의 실사단을 파견하여 도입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말레이시아 정부 대표는 한국을 방문하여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에 대한 기체 검사 등 물리적인 평가를 수행한 뒤 카이의 생산시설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외의 다양한 정보는 추후 보다 자세히 공유할 계획임을 밝혔는데요. 카이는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의 생존성을 입증하기 위해 미국산 전투기를 가상의 적기로 사용하여 합동 교전 능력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폴란드가 에프에이 오십 실사 평가 시 높이 평가했던 부분으로 말레이시아의 마음 역시 사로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지에서는 한국이 말레이시아에 수출할 경전투기로 최신 개량형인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을 예상하고 있으며 최신 이사 레이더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말레이시아 공군은 이번 사업을 통해 일 차, 이 차에 걸쳐 십팔 기씩 총 삼십육 기의 에프에이 오십을 구입할 전망인데요. 계약이 성사될 경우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은 폴란드 도입 예정인 사십팔 기를 포함하여 총 팔십사 기의 판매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그 가운데 제작 기간을 팔십 퍼센트나 단축해 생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카이의 신기술이 공개되면서 곳곳에서 기립박수가 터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투기는 다른 무기들보다도 첨단 장비가 대거 탑재되는 복잡한 병기입니다. 제작 과정에서 발생하는 아주 작은 오류 하나로도 현장에서 장비의 오작동이 일어나거나 심지어 대형 인명사고로 이어지는 등 위험이 큰 만큼 상당한 관심과 집중이 필요한데요.
최근 한국이 제작 과정에서 인간보다 더 정교하고 정확하게 작업할 수 있는 로봇을 도입하면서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로봇을 이용한 자동화를 통해 정교함과 많은 시간이 필요한 작업을 정확하고 빠르게 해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자동화 공정은 세계 항공기 시장에서 가장 높은 고지에 있는 미국의 록히드 마틴 역시 갖추지 못한 신기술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여기에 사용된 세계 최고 수준의 대형 로봇 드릴링 시스템과 자동화 장비가 모든 국내에서 개발된 것으로 밝혀져 더욱 이목을 끌었는데요. 하지만 기계가 담당하게 된 부분은 후반부 조립과 드릴링 작업 정도로 여전히 제작 과정의 구십 퍼센트 가까운 작업에는 사람의 손길이 필요하긴 합니다. 대신 로봇의 팔을 통한 드릴링으로 사람이 직접 작업할 경우 백오십사 초가 걸리는 작업을 이십오 초로 대폭 단축했습니다. 또한 후반 최종 조립 과정 역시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영 점 영영일 인치의 오차 범위로 조립할 수 있게 되었으며 작업시간 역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작업시간 단축은 곧 생산성 증대로 이어져 쏟아지는 수출 물량을 감당하는 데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동화 생산 시스템은 현재 많은 수출건이 진행 중인 에프에이 오십뿐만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 제작에도 역시 적용될 예정인데요. 생산 시간을 감량함으로써 내수용과 수출용 기체의 생산량을 모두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네티즌들이 넘치는 주문 물량에 기쁨을 표하면서도 한편으론 우리가 부족하면 안 된다며 수출 기체를 위해 공군에 넘길 기체수가 부족해질 것을 우려해왔습니다. 한 네티즌은 공군 수주 먼저 맞춘 뒤에 수출건으로 넘어가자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네티즌들은 이번 카이의 신기술 개발로 인해 큰 걱정을 덜게 되었다며 기뻐했습니다. 현재 카이는 콜롬비아, 이집트 등 세계 여러 국가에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에는 미국 록히드 마틴과 협약을 맺고 글로벌 마케팅도 진행 중인데요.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중 미국의 공군 및 해군 전술훈련기 사업에도 참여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한 현재 여러 나라에서 구매 의사를 밝혀오고 있는데요. 강구영 카이 사장은 폴란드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폴란드와 에프에이 오십 사업이 끝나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도입 프로그램을 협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며 폴란드의 전투기를 추가 판매할 가능성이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에프에이 오십의 구매는 빠른 속도로 진행되며 케이에프 이십일 판매로 이어지는 등 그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방산의 입지가 그만큼 더 굳건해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개발에 도전하는 자세로 앞으로 더욱 승승장구하기를 바랍니다. 결론은 자신들의 실수를 덮으려던 필리핀과 그것을 핑계삼아 자신들의 전투기를 판매하려는 이탈리아의 문제였네요. 한국의 방산시장의 발전을 항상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